지금부터 여기 내 방을 이렇게 티니핑 방으로 한번 만들어 줄게요. 티니핑 방 스타트! 여기에 있던 장난감들은 마법같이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여기에 있던 티니핑을 옮기겠습니다. 여기에 있던 장난감들 정리할게요. 정리해보자. 로티로리도 좋아하기 때문에 그대로 놔둘게요. 로보트레인도 여기 놔두면 좋겠는데 티니핑이랑. 자, 이렇게 티니핑 키링입니다. 이것 보세요. 이거는 지난 설날에 창원에서 뽑은 하추핑이에요. 자, 이제 여기를 티니핑 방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여기부터 시작! 여기 있던 장난감들은 제가 모조리 치웠고요. 이제 여기에 티니핑들을 하나씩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말하는 무빙 하추핑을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반갑다, 츄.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야 해, 츄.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
어서와, 츄. 나랑 짝꿍할래, 츄.
나랑 짝꿍 티니핑 하자.
놀아줘, 츄.
알겠어. 지금 티니핑 방 꾸밀 건데, 이제는 티니핑이랑 잘 수 있어.
친구야, 뭐해? 같이 놀자, 츄.
지금 나는 바빠. 티니핑 방을 꾸며야 되거든.
할 수 있다, 츄. 힘내, 츄.
그래. 응원해줘서 고마워.
행복하다, 츄.
뭐가 행복해? 아, 방이 티니핑 방으로 될까봐?
뭐하고 놀까? 나랑 놀아줘, 츄.
알겠어. 방 꾸미고 나서 놀자.
예쁘게 웃어봐, 츄. 행운이 찾아올 거야, 츄.
그래? 그거 이따가.
이제 잘 시간이야, 츄.
잘 시간이라고?
좋은 꿈 꿔, 츄.
지금은 저녁인데?
달콤한 딸기 케이크가 좋아, 츄.
딸기 케이크가 좋구나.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야 해, 츄. 어서와, 츄. 나랑 짝꿍할래, 츄. 놀아줘, 츄.
알겠어. 방 다 꾸미고 놀아줄게. 얘는 여기다가 놔두고요. 그리고 메가커피 사랑의 하추핑. 자, 여기 시크릿 트러핑과 하추핑, 하트소파 하추핑, 잠을 자는 하추핑, 그리고 목욕하는 하추핑 중복. 자, 이제는 티니핑 방이야. 여기다가 티니핑 키링을 제가 한번 놔볼게요.
여기도 티니핑들이 올 거예요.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니핑 프린세스 피규어. 자, 그거 이디야 커피 마그넷 하츄핑은 여기다 놓고, 이거는요 부투핑. 아, 이건 키링인데 어떻게 놓지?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 부투핑과 하츄핑을 이렇게 놔줬습니다. 아이고, 키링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요. 잠시 조정시간을 가집시다. 조정시간. 자, 티니핑 오뚜기인데요. 6종밖에 안 모았어요. 다해핑, 빨리핑, 퐁당핑, 프린세스, 솔라리스. 아, 아니구나. 프린세스 글로리아네. 얘는 글로리아 맞죠? 뜨거핑, 꼼짝핑. 제가 티니핑 방으로 이제 꾸밀 거예요. 지옥은 티니핑 지옥으로 만들어 봅시다. 오뚜기들은 그냥 이대로 여기 놔둘게요. 퐁당, 뜨거, 꼼딱, 프린세스 글로리아. 아이고, 숨었네. 다해핑, 빨리. 얘네들 이렇게 놔둘까? 그냥 얘네들을 이렇게 놔두는 게 낫지 않겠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컷! 자, 요렇게 위에는 티니핑으로 한번 가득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니핑으로 여기에 티니핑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자, 새콤달콤 티니핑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로얄 티니핑 말랑핑. 자, 온 세상을 티니핑 세상이 된 것 같아요. 리얼 티니핑 방. 자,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빛나핑 스타큐브 타면서 놀고요. 이거 메달도 여기 놓겠습니다. 베리아트 피규어, 초롱핑 키링 여기다가 놔둘게요. 이거는 다이아 하츄핑이고요. 여기다 놔줄게요. 위시캣 아이냥도 여기 넣겠습니다. 짠. 그리고 베이비 하츄핑 놓고, 이거 티니핑 미니 피규어들인데 이거는 여기 놓겠습니다.
시즌 1의 티니핑부터 시즌 3 티니핑까지 있네요. 여기에는 뭐를 놓지? 그냥 이거 중복된 하츄핑으로 놓겠습니다. 이야, 진짜 티니핑 방 됐나요? 와, 티니핑 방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침대 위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티니핑 인형으로 쫙 깔겠습니다. 자, 티니핑 방 꾸미기 완료! 이렇게 티니핑들이랑 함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리얼 티니핑 방이 되었네요. 티니핑 방을 꾸몄습니다. 이건 왜 있는 거지? 프린세스 플로라 하트네. 이거는 와, 진짜 리얼 티니핑 방이네. 자면은 티니핑들을 만날 수 있는 꿈을 꾸겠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에서 한숨 자겠습니다. 부산 갔다 와가지고 피곤하거든요, 지금. 여기에서 한숨 잘게요. 아, 피곤하다. 아, 피곤하다, 피곤해. 아, 좀만 자자. 아휴, 한숨 자고 봐요. 그럼 안녕.